어...
가위바위보로 정하는 거야 이걸?
가위바위보에서 두 명.
어. 음. 아니 이긴 사람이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지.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하는 거지.
아, 그래. 그래, 간단하게 정해 그래.
그래.
오케이. 자, 가위바위보!
가위.
가위바위보! 오!
해리 이겼다.
어, 웬일이야?
내가, 내가 드디어 해냈습니다, 여러분! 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오!
뭐 할 거야?
뭐 하고 싶어?
시구.
오, 그렇구나.
그럼 내 스타일 스타.
스타.
오.
해리 스타.
일주일 쉬고.
와, 화이팅! 와!
와, 학생들이 많은데?
와우. 응?
학생들이 많아.
오늘 학생day라고 했어.
와.
스쿨 데이. 여러분 만나서 반갑고요. 저는 인천 출신의 유튜버 고탱이라고 합니다.
인천 출신. 우리 인천에서 뭘 많이 해요?
예. 인천 남동구 석산로. 그래서 나고 자라진 않았고 저 뭐 어디 저기 제물포에서 나고 자랐고요. 자, 여기 보시는 이곳은 여기 과거 우리 문학 경기장이었던 곳. 이제 지금 여기를 에스에스지 랜더스 필드라고 부릅니다.
어허. 와.
아주 멋지죠?
네.
저도 안 온 지 꽤 됐어요. 아주 오래됐어요. 인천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인천광역시교육청 웃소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제 저기서 홈런 치면은 저기를 넘어서 이렇게 가는 건가?
그렇죠.
쓱랜드.
아, 오늘 이 사람이 무슨 역할을 하진 않고 이 사람이 합니다.
어, 이상 거야.
카메라로
제가 오늘 시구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구 연습해봐. 시구 연습.
사인 왜 안? 오!
오, 폼 좋은데?
그러니까 연습한 거 아니야?
던지고.
한번 제대로 던져보겠습니다.
오, 화이팅! 진짜.
후.
웃소를 대표해서 던지는 거니까 잘 던지라고.
<laughs> 잘 대표해보라고.
호달달.
쓱 랜더스. 재원아 보고 있니? 재원아, 우리 어, 초등학교, 우리 숭의초등학교 같은 반이었잖아?
와, 어떻게 야구 선수 진짜 잘 나가는 야구 선수랑 같은 동창일 수가 있어?
그니까. 아, 너가 잘 나간 이후에는 한 번도 연락을 해본 적이 없지만 어, 정말 보고 싶다. 만나지 못하더라도 응원한다. 사랑.
오늘 안 그래도 마스크.
데일리. 내 이름 데일리.
어? 동명이인이네요. 저도 데일리인데요. 저는 고데일리입니다.
데일리.
아, 감독, 감독님.
웃소 오늘 우리 감독님 새로 오셨습니다.
아니요. 감독 아, 예, 예, 예.
웃소, 웃소 감독님. 웃소 이번 새로운 콘텐츠 기획을 담당할
외국인 감독님이시죠?
그렇죠. 고 곤젤라, 라울.
고 곤잘레스 예.
Yes. 오늘 경기 네, 그 양측 선수들 모두 무탈이 잘 진행 그 준비한 만큼 충분히 혼내주셨으면 또 하고요.
오. 음. 예, 예.
뭐, 무엇보다 또 우리 팀이 이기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오.
인천교육청 홍보대사로서 인천 쓱이 이겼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예. 어, 듣기로는 이제 인천 팬은 아니시라고.
아.
태웅님, 네, 네, 감사합니다.
우와.
좋아요.
네, 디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혜진님, 고팅님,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와, 감사합니다. 구십칠 년생이어가지고 구십칠입니다.
와, 구십칠이네.
저는 열네 살입니다.
아, 이거
이거 어떻게 따?
우리 나중에 뭐 단체복 입을 일 있으면 이거 입자.
이렇게.
이따 쓰실 글러브랑.
우와. 여기 보여줘.
배트는 좀 괜찮은 거예요.
어. 와, 좋다.
어, 나 뒤에 있어.
어, 미안, 미안, 미안. 어, 길, 길어. 약간.
어, 혜리 진짜 야구 선수 같아.
내가 야구 선수 몸이야, 약간.
그러게. 어, 그렇네. 베이비루스 했는데 혜리가
내 이름 뭐야?
안 보여.
소. 소장. 어, 예.
와, 야구
예.
저는 김광현 선수의 등번호.
나는 최정 선수.
내가 보여줄게.
최정 선수가 홈런을 쳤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재원 선수.
어, 친분이 있는.
우리 재원아, 보고 있니? 봤으면 좋겠다. 자.
엄마, 나 어느덧 이렇게 커가지고
야구 선수가 됐어.
쓱 시구해. 보여? 나 이렇다.
어머니 뿌듯하시겠다.
어머니한테 할 말씀?
엄마, 내가 별걸 다 하지? 이렇게 시구까지 하게 됐어. 인생 재밌다.
잘 지켜봐줘.
잘 지켜봐줘. 자, 엄마를 위한 사랑.
저희 준비 다 되셨으면은 연습하러 이동하시겠어요?
네. 예.
짐은 다 넣어 놓으셔도 되고요.
일단은 근데 올라가면 또 무대 준비되잖아. 올라가면 안 될까?
힘은 최대한 좀 주지 마시고 가볍게 이렇게 채는 방식으로 왼발 쭉 빼시고 왼발 올리시고 왼발 쭉 펴시고 허리 돌면서 네, 앞으로.
승리를 담아서 던지겠습니다. 뭐 어떻게 그랬지?
왼발 쭉 펴시고 왼발 올리시고 왼발 쭉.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한 번 더 해봐.
이게 쉽진 않겠어.
그러니까 지금은 계속 몇 번씩 던져보고 있잖아.
이게 더... 음.
근데 초기화 됐다가 나가서 딱 한 구로 던지는 거 엄청 긴장될 거.
어. 그치, 그치, 맞아.
긴장되지 진짜.
맞아.
네, 네.
와.
좋아, 던져보겠습니다. 네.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승리를 담아. 그렇다가 승리한다!
자, 연습으로만 스윙 한번 해보시겠어요?
오, 폼이 좋아.
나 던지면 안 돼, 그래도.
가보겠습니다.
웃소가 던지고 웃소가 치는 시구 시타. 던져보면 오! 웃소가 치고 웃소가 맞을 뻔했어.
갑니다 이제. 갑니다. 아, 화이팅! 잘, 잘할 거잖아. 잘, 잘하더만.
어. 응, 잘할 수 있어.
어.
어, 안 나와.
진짜 순식간에 끝났다.
자, 뿌듯합니까? 만족스러워요?
에, 정신은 없지만.
정신은 없지만 만족?
만족스러워. 어, 이런 기회가 있어서 영광이네, 영광.
자, 우리 가자! 랜더스 가자! 와, 본, 본격 먹방 시작됐습니다.
라면.
라면. 어때?
아, 홈런 맛.
홈런, 홈런 맛.
홈런 맛.
Taste of home run.
아까 홈런을 봤잖아?
그렇죠?
Good good?
어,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응.
와, 그리고 별게 다 있어요.
우와, 오징어도 있네?
떡볶이 and 순대, 그리고 팥빙수.
팥빙수.
와우. 그리고
그리고 시타자가 직접 구운 오징어입니다.
아, 진짜? 구웠어?
<laughs> 직접 구워야 돼, 여기는.
직접 구웠어?
어.
아, 진짜?
어.
슬기 황!
아, 여러분 안타깝게도 지금 현재 상황 구 회 말 투 아웃입니다. 하지만 야구 구 회 말 투 아웃부터 경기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그래, 구해, 뭐야, 구해 말. 구해 말
투 아웃.
이거다, 이거다, 이거야.
이거야.
가지마. 우리 끝까지 응원해야 돼.
일단 삼자 대결팀은 집에 갔고요. 삼자 검증팀만 집에 남았습니다.
<laughs> 이렇게 오늘의 시구, 시타 일정을 마쳤습니다. 와, 너무 좋은 경험했다, 그치?
아, 너무 재밌었어.
아, 너무,
승리 요정이 되고 싶었는데 그건 아쉽네.
아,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굉장히.
그러게. 재밌었어요. 같이 응원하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재밌었어. 그러게. 그럼 안녕!
안녕. 다음번에 또 재밌는 일로 만납시다.
뚜루뚜뚜뚜뚜뚜루루.
뚜루뚜뚜뚜뚜뚜루루 웃소.
삼자 검증.
<laughs> 삼자 검증입니다.